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가지 특효식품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전립선은 방광 밑에 있는 요도를 감싸고 있는 밤알 크기의 기관으로 샘 조직과 섬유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남성에게만 있는 기관으로 방광과 함께 배뇨 조절 기능을 담당하며 정액을 생산하고 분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립선에서 일어날 수 있는 질환은 40대 이전 젊은 연령층에서 볼 수 있는 전립선염과 50대 이후에 주로 발생하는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 암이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이란 40대 이후 노화가 진행되고 잘못된 식습관이나 흡연 등으로 전립선의 크기가 커지는 것을 말합니다. 커진 전립선은 전립선을 통과하는 요도를 누르게 되고 이러한 요도의 압박에 의하여 소변 배출의 방해를 받게 되어 각종 배뇨 증상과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발생 빈도는 40대가 40%, 60대가 60%, 80대가 80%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있을 때 나타난 증상은 소변발이 약하다, 소변을 하루 8번 이상 자주 본다, 소변이 마려우면 참기 어렵다, 자다가 깨서 소변을 본다, 쉬었다 다시 보게 된다, 화장실 가면 한참 있어야 소변이 나온다, 소변 보고 나서 개운하지 않다, 소변 볼 때 아프거나 쓰리다. 이상의 증상이 있으면 비뇨기과 의사를 찾아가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검사에는 증상 점수표 작성, 항문을 통한 전립선 촉진, 소변 검사, 전립선 특이 항원 검사, 요속 검사, 잔료량 측정, 배뇨일지 등 기본 검사를 하게 됩니다. 환자 상태에 따라서 요역학 검사, 전립선 초음파 검사, 경정액 요로조영술, 방광요도경 검사, 요세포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을 치료하는 방법은 세 가지로 약물 치료와 수술적 치료, 최소 침습성 치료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전립선 요도를 벌어지게 하거나 전립선을 작아지게 하는 약물로 약을 지속적으로 먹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커진 전립선을 적출하거나 내시경을 통해 깎아냅니다. 그 외 레이저 치료나 열치료 등 다양한 치료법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양성 질환이므로 전립선 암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습니다. 전립선 암을 찾기 위해서는 초음파 검사, 혈중 전립선 특이 항원 검사, 직장 수지 검사 등이 있으며 전립선에 비해 전립선이 비대해 있을 경우에 전립선 암 발견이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예방법은 심혈관 질환과 관련이 있으므로 고지혈증과 혈압 조절, 당뇨 조절, 금연, 체중 조절을 해야 합니다. 식이요법으로는 육류의 양을 줄이고 탄수화물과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 과일 그리고 생선 등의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은 소변을 너무 오래 참지 말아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는 배뇨장애를 일으킵니다. 감기약 처방을 받을 때에도 전립선 비대증을 의사에게 말해야 합니다. 과도한 카페인 섭취도 비대증을 악화시킵니다. 전립선 비대증에 특효가 있다는 4대 식품은 마늘과 토마토와 굴과 콩이라고 합니다. 나이를 먹으면 찾아오는 노화는 쫓아버리기 어렵지만 노화와 손잡고 노화를 촉진시키는 전립선 비대증은 나의 노력에 따라서 나에게 전립선 비대증을 떼어놓을 수 있습니다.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고 보고 난 뒤에도 시원하지 않고 갔다 왔는데도 또 가고 싶다고 하여 이제 내 인생이 막장에 당도하여 이런 증세가 나타난다고 하면서 피곤하지 말아야 합니다. 전립선 주머니가 커져서 소변이 통과하느라 참으로 고생을 하는구나 생각하고 처음엔 운동과 음식으로 조절해 보고 난 뒤에 그래도 안 되면 약을 지어 먹고 그래도 안 되면 수술해 버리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지고 말년 인생을 굳굳하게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저승사자가 찾아오거든 아직 볼 일도 많고 할 일도 있어서 떠날 생각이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하면 되는 것입니다.